자, 테슬라의 지난 이월 중국 출하량이 삼만 육백팔십팔 대로 나왔다고 합니다. 전년비 사십구 퍼센트다라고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나왔던 데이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후에 어, 월간으로는 최저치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음.
왜냐? 요게 코로나 당시 영향으로 그렇게 빠졌던 건데 지금은 중국에서 출하량이 코로나의 영향이 있었던 당시만큼 빠졌다는 것이죠.
아유.
그리고 출하량도 칠 개월 연속 감소했다라는 것을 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블룸버그 화면인데요.
네.
블룸버그에서는 이렇게 좀 분석을 합니다. 어, 모델 Y의 신규 차량 공정을 조정하는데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영향이 분명히 있었다. 그런데 추세가 좋지 않은 건 맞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어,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이 현재 중국 시장에서 십일 위, 전체 중국 메이커 포함 외국 메이커 포함해서 지금 시장 점유율이 십일 위까지 떨어졌다 그래요.
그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오 퍼센트 미만이고 추세적으로 하락에 들어있다라면서 오른쪽에 있는 장표를 이야기를 합니다.
오. 아.
지금 보시면 비야디의 흐름인데요.
와.
비야디의 트렌드 라인을 보시면 끝에서 이렇게 해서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는 트렌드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 가까이 가면서 훨씬 커지는 모습. 자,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네.
자, 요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게 폭스바겐인데 폭스바겐은 어떻게 시장 점유율이 이 위씩이나 되냐? 폭스바겐이 중국의 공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의 택시도 폭스바겐 차가 많고 중국의 국민차 수준으로 이 폭스바겐의 골프라든지 저렴이 차들은 많이 팔립니다. 특히 파사트 같은 것도 중국에서 많이 생산이 돼서 폭스바겐 그룹의 어, 차량들 많이들 타게 돼요.
네.
아우디도 마찬가지고요.
네.
근데 여기 트렌드를 보시면은 이 폭스바겐 트렌드는 오른쪽으로 하향하고 있지만 기본적인 이 매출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수준 보여주고 있고요.
음, 그쵸.
도요타는 한때 올랐습니다만 지금 하향 곡선 확실하게 그려주고 있는 게 이 중국 시장은 지금 이브이를 많이 밀어주잖아요. 그래서 도요타가 이브이가 지금 마땅치 않은 게 상당히 그렇죠.
얘기는 하이브리드죠, 다. 네.
하이브리드가 거의 대부분 렉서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브이의 보조금을 수혜를 받지 못하는 측면에서 매출이 뻗지 못하고 하향하고 있다.
음. 네.
지리자동차도 우상향을 하고 있죠.
음흠.
그리고 장안자동차는 살짝 빠지고 있고요. 혼다는 여실히 크게 빠지고 있는 모습.
그러네요.
어, 그리고 나머지 뭐 체리 자동차. 체리 자동차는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체리 자동차 요즘 기사 많아요.
체리 자동차 한 시, 한 십몇 년 정도 전에는 그 우리나라에 있던 지엠대우의 마티즈, 마티즈를 어, 카피해서 만든 큐큐라는 이제 체리 자동차의 차가 있었는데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네. 음. 큐큐. 네. 음.
정말 그 지엠대우의 마티즈랑 똑같이 생겨서 세계적인 조롱을 받았던 회사였어요.
음.
근데 지금 자동차에서 이브이와 하이브리드로 상당히 성장을 하고 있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마찬가지로 하향세에 있고 테슬라도 비슷하게 하향 흐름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독일 차종과 비슷한 흐름을 역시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추세가 좋지 않다라고 비, 이 블룸버그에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에 반면에 비야디 이 추세 보셨죠? 이월에만 삼십일만 팔천 대가 팔렸다고 합니다. 물론 이 친환경, 신에너지차가 모두 포함된 거예요. 하이브리드랑 어, 전기차가 모두 포함된 게 삼십일만 대긴 하지만 무려 백육십일 퍼센트가 증가한 추세이고요.
전기차랑 네. 네.
비야디가 현재 해외 판매도 호조인 가운데 육만 칠천 대로 해외에도 나가기 시작하는 게 상당히 고무적이다 라고 블룸버그에서는 이야기를 하면서 머스크의 정치 개입 심화에 글로벌 판매가 급감했다라는 진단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음. 네. 음.
이런 가운데 모건 스탠리에서는 중국 판매량이 전체적으로 어, 테슬라는 줄어들 것이라고 내다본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오늘 모건 스탠리가 닥터둠이 등판했나 봐요.
네. 아, 왜 이래요?
오늘 모건 스탠리에서 오천오백 에스앤피 오백 전망했잖아요.
오백. 네.
상반기. 그러더니 테슬라에 대해서는 중국 매출의 전체 현재, 그러니까 테슬라가 매출을 전체로 봤을 때 중국의 매출단이 이십일 퍼센트인데 앞으로 이천삼십 년이 되면 최대 칠 퍼센트 정도밖에 못 가져간다.
네. 음. 에휴.
세계적으로 줄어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특히 테슬라가 비야디의 가격 경쟁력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다.
근데 이거는 맞는 말이죠, 사실.
네, 그 분석을 모간 스탠리에서 내놓고 있습니다.
예.
테슬라의 쓰리, 모델 쓰리와 모델 Y의 평균가가 삼만 달러 초반, 삼만 삼천 달러 정도 되는데 비야디의 최고가 전기차인 송플러스가 이만 천 달러 수준이라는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오른쪽 밑에 장표가 있는데 이 모델 Y와 쓰리가 요 위안입니다. 여기다가 우리나라 돈으로 합하려면 이백을 곱하면 맞죠?
네.
그리고 위안인데 thousand 위안, 위안이니까 요게 이 첫 자리가 어 이제 천, 오천, 이십사만 오천 위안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모델 Y는 이야기하고 있고요. 송플러스 보시면은 가격이 확 내려오죠.
음.
십오만 이천 위안부터 시작을 한다. 어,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최저가의 비야디 제품의 전기차는 시걸이라고 우리나라에도 좀 있으면 들어오는데 무려 달러로 봤을 때는 만 달러가 안 됩니다.
네.
만 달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했을 때는 한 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 전기차가 있는 거죠.
오. 네, 뭐 해봐야? 네.
그래서 상당히 지금 가격 경쟁력이 우수하고 심지어 할인폭도 비야디가 크다. 요게 요건데요. 이게 모델 Y와 모델 쓰리의 이 프라이스 할인폭인데 뭐 보조금 주고 뭐 보험 보조금 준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음. 네.
해봤자 모델 Y가 구 퍼센트, 쓰리가 칠 퍼센트인데 송 플러스 보세요. 십삼 퍼센트.
음.
쭉 내려가면은, 어, 친 플러스라는 모델이 있는데 삼십 퍼센트를 깎아줍니다.
삼십 퍼센트요?
정말 파격적인 가격의 이동 할인폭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비야디가 천신의 눈, 그 오토파일럿 같은 거, 에프에스디 같은 거, 요거를 저가형에도 탑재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와중이죠.
오. 네. 그쵸. 모든 자동차에 다 탑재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모건 스탠리가 봤을 때 이거 이상하다. 왜냐하면 에프에스디는 팔천팔백 달러인데 제가 우리나라 돈으로도 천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요? 어. 네.
요게 요 시걸 모델이 구천구백 달러인데 에프에스디가 팔천팔백 달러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차값인 거죠.
차값.
이거를 하겠느냐 중국에서.
음.
그러다 보니까 단계형으로 에프에스디 패키지를 하든지 구독형, 미국에서는 구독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우리나라도 한 번에 사야만 되는데 미국에서는 월별 얼마 내면 쓸 수 있게 해주는데 그렇게를 해야 되고, 특히 공급망 모델과 관련해서 중국, 어, 테슬라도 중국에서 부품을 가져오거나 중국의 공급망을 사용해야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 음, 구독으로. 네, 지금 사실 비야디가 또 얼마 전에 그 유상증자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돈으로만 팔조 원 넘게 지금 어, 금, 돈을 쉽게 얘기해서 땡겨서 새 해외 사업이랑 알앤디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갖고 우리나라 진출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네, 그 맞습니다.
예.
우리나라에도 진출을 했고 이번에 인터배터리에도 어, 함께 좀 참여를 처음으로 하게 됐는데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나 비야디를 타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중국 내에서만 본다면 비야디를 안 탈 이유가 없어요, 보면.
제가 태국 여행을 작년에 갔다 왔는데 동남아잖아요.
그렇잖아요. 네. 네.
중국이 아니잖아요.
네.
딱 봐도 비야디 모델이 정말 세대 중에 한 대입니다.
아, 그냥 지나가면 우리나라에서 현대기아차 보는 느낌이군요.
네, 이미 태국 시장에도 거기는 심지어 전기차가 많이 깔리지도 않는 시장인데 벌써부터 눈에 그렇게 많이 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서구 선진국에 진출해서 뭔가를 하겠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인도 시장, 동남아 시장을 야금야금 먹어가면서 지금 동남아에서 도요타의 비중이 엄청 급격히 줄어들고 있어요.
네. 줄었죠. 네.
그러니까 비야디가 굉장히 무섭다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